순종. 16. 즐겨순종하면. 너희가 즐겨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이사야 1장 19절. 이사야 1장의 내용은 정말 어둡습니다. 차라리 캄캄하다고 함이 옳습니다. 사람을 보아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러하며 환경을 보아도 심히 어둡습니다. 그것이 심판을 받아 모두 다 파괴되어 버려서만 어두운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성회로 모인다고 하는 그것들까지도 캄캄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들을 구하여 내시고 기르시고 돌보신 주님을 멀리하면서 시작된 것이며 또한 빛이신 주님을 멀리하고 난 후 어두움인 죄악이 그들을 온통 지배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을 멀리해버린 그 사람, 그 마을, 그 성회, 그 모두가 너무나 비참한 상태였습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은 주님 없는 만족, 기쁨, 행복, 그리고 아름다움, 부요, 완전, 이 모두를 추구해 갑니다만 그 무엇이 되어가는 것처럼 보여도 실상은 하나님의 진노만 더욱더욱 쌓아가 죄의 거름더미만 더하여 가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에서 사람이 주님 자신이 아닌 것에 집착해 갈 때 그 결과는 비참한 인격이 되고 마침내 그 모두가 파멸에 이른 것처럼 누가복음 15장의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멀리함이 곧 창기의 길로 가고 파멸의 길로 가듯이 주님을 멀리함이 곧 죄의 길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파멸에 이르러 있는 상태에 처한 자들에게 위에 계신 하나님으로 인한 새로운 소망이 주어져 옴이 이사야 1장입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 대부분은 이 같은 상황에서 자신은 제외해 볼지 모르지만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는 계시록 3장의 라오디게아 교회도 주님 자신을 멀리할 때 그들의 내적 상태는 이사야 1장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주님은 진홍과 같은 죄, 주홍과 같은 죄로 물들어버린 그들을 그래도 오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다시금 그들을 깨끗게 하시고 다시금 그들을 새로운 삶으로 이끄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정말 긍휼에 가득 찬 음성입니다. 그 옛 아담은 처음 깨끗한 흙으로 만드셨겠지만 이사야 1장은 정말 더러운 흙, 정말 매만지기 싫고 멀리하고픈 그 흙인 우리 자신으로 새로이 우리를 형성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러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근거를 단순히 흙이라고 하였겠지만 결코 우리는 주님 앞에서 단순한 흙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는 다시금 씻으시고 만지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니, 친히 그 몸으로 우리 자신을 담당하시고 그 몸에서 우리를 새로이 창조해 가겠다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서 그가 우리를 그 어떻게 담당하시며 영접하시는가는 그의 독생자의 십자가를 본다면 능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참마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는 이 같은 자기의 삶의 괴로움에서 구원되기를 원하였을 것이며 오라는 그의 음성에 달려갔을 것이며 정말 참 마음의 소유자는 이 같은 자신을 내버려둔 채 다만 외적으로 더 나은 환경만을 구하는 그런 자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만 깨끗함 받기를, 씻겨지기를 온 마음으로 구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젠 하나님 없는 자신의 삶은 정말 싫어하여 버리며 이젠 온 마음으로 그리고 지극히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그의 온 생활이 주님께만 즐겨 순종하는 가운데서 살기만을 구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는 너무 멀리 떠났던 그들이지만 이젠 그 모두를 떠나서 오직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만 살고자 온 기쁨으로 선택할 것입니다. 전날의 저들의 생활은 죄와 어두움과 불의 이런 것들이었지만 이젠 주님 안에서의 밝음과 의와 사랑과 공의 이런 것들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들이 전날에는 멸망할 세상에 속한 자였지만 이젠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안에 있는 그의 나라일 것입니다. 이들은 이젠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그 언제나 끊임없이 다만 주님께 즐겨 순종하고자 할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찬양할 것뿐입니다.